자, 삼백칠십삼 번이야. 두 집합 A하고 B가 주어져 있는데 A는 x인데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제곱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은 그러한 x가 정수래. B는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의 제곱 맞지? 그 다음 얼마? 이분의 일의 이 엑스 플러스 삼의 제곱이 어, 왼쪽에 더 큰 걸 만족시키는 x값이 정수가 되는 그러한 모임이지. 이때 n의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물어보지. 됐나? 자, 원소 개수를 물어보는데 일단 어디? 교집합이니까 A하고 B를 각각 구해야 될 거 아니야. A하고 B를 각각 구하려면 위에 A와 밑에 B의 각각의 집합을 만족하는 부등식을 풀면 되겠지. 맞지? 하나씩 풀어보자고. A라고 하는 건 x인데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일제곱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대. 그럼 얘는 눈에 먼저 뭐가 보여야 돼? 사 엑스, 이 엑스, 아, 이 엑스제곱 단위로 처리가 가능하겠구나. 그럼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맞지? 여기 얼마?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다. 그러면 이 엑스의 제곱을 t로 치환하면 t가 영보다 크다라는 걸 쓰든 안 쓰든 항상 적어주라고 했었어. 맞지? 그럼 얘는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다가 되지. 되지? 그럼 팔이니까 팔은 얼마? 이, 사로 인수분해 되지. 마플로. 그럼 t 플러스 이에 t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다. 따라서 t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사보다 작겠지. 근데 우리는 어디서 범위 찾는 거야? 영보다 큰 범위에서. 맞지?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거 영보다 크면서 사보다 작겠지. 자, 우리는 t의 범위가 아니라 뭘 찾는 거야? x의 범위지. 그럼 이 t를 다시 x로 돌려줘야 될 거야. t는 얼마? 이 엑스의 제곱이 제로보다 크고 이의 제곱보다 작지. 이의 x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니까 왼쪽에 있는 이 부등식이라고 하는 건 모든 실수지. 즉 얘를 푼다라고 하는 건 영이 이의 x의 제곱이고 이 엑스제곱이 이의 제곱보다 작다라고 하는 이 두 연립 부등식을 푸는 건데, 위에 있는 이 부등식이라고 하는 건 어떠한 x를 다 넣어도 이 엑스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잖아. 즉 모든 실수지. 모든 실수이기 때문에 밑에 것만 만족하는 i를 찾으면 되지. 뭐만 하면 돼? x하고 이를 비교하면 되지. 즉 얼마? 얘는 x가 이보다 작지. 동시에 만족하는 건 x가 이보다 작다가 나온다고. 맞지? 이게 지금 A를 푼 거야. 맞지? 그럼 이제 B를 풀면 되겠지. 이어서 이어서 이제 B를 한번 풀어보면 B란 i는 어디? x인데 이분의 일의 x의 제곱과 이분의 일의 이 엑스 플러스 삼을 비교하는 거지. 그러면 이분의 일, 이분의 일이 되어 있으니까 맞지? 우리는 뭐 이분의 일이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이라고 하는 거 뭐 감소함수이지. 감소함수이니까 뭐 크기가 반대가 되지, 반대.
반대가 되니까 지수끼리 뭐? 부등호 방향을 반대로 하면 되지. 맞지? 즉 x의 제곱과 이엑스 플러스 삼을 비교해보면 오른쪽이 크다라고 부등호 방향이 바뀔 거야. 그럼 이항 해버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으니까 일, 삼 마플. 그럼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삼의 곱이 영보다 작겠지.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 나오지. x가 어디? 마이너스 일부터 삼 사이라고. 됐나? 그래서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이고 x가 이보다 작은 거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거. 맞지? 지금 이게 얼마? b고. 맞지? 다시 적어보면 이게 우리가 방금 구했던 b라고 하는 건 x인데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이고 a라고 하는 건 x인데 x가 얼마? 이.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디? A 교집합 b라고 하는 건 x인데 어디? x가 이보다 작으면서 마이너스 일부터 삼 사이라는 거지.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거지. 마이너스 일, 이, 여기 삼. 마이너스 일부터 삼 사이 이면서 동시에 이보다 작은 거는 어디? 여기지. 그래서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 사이. 근데 물어보는 건 어디? 여기 사이에 있는 정수지, 정수. 그래서 여기 사이에 있는 정수를 체크할 거야. 맞지? 자, 정수라고 하는 건 어디? 마이너스 일보다 큰 거 영, 일 이렇게 두 개지. 따라서 A 교집합 B에 있는 x라고 하는 거 어디? 여기 x는 정수인 걸 찾은 거니까 영하고 일이고 따라서 n에 A 교 b라고 하는 건 얼마? 이가 된다라는 거지. 됐지? 됐지? 따라서 뭐? 답은 일 번.